자, 그럼 여러분들 효종의 업적은 뭐 안 외워도 그냥 떠오르죠. 북쪽에 있는 청나라를 어떻게 하겠다? 이 북벌운동으로 유명한 사람이 바로 효종이 됩니다. 군사를 만들어서, 이건 청나라가 알면 안 되죠. 그럼 작살나죠? 그러니까 청나라 몰래 극비리의 군사를 모아서 훈련시켰던 게 바로 효종이에요. 근데 당시에 효종이 북벌운동을 어떻게 진행했는지 우리나라 기록은 최대한 축소시켜놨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최대한 극비 프로젝트거든요. 그런데 이게 엉뚱하게도 지구 반바퀴 저쪽에 있는 네덜란드 사람의 기록에 아주 자세히 묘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보는 것도 가치가 있지만은 전혀 다른 이방인이 우리를 바라보는 모습도 하나의 참고가 될 수 있겠죠. 그가 쓴 하멜 표류기를 잠깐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하멜이 효종을 처음 만나는 장면을 하멜 표류기에 직접 그린 그림인데요. 왼쪽에 있는 사람이 효종입니다. 이거 효종이야. 루이 14세야. 아이고 이건 서양인의 시각에서 표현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 효종도 유럽의 왕처럼 묘사를 한 이런 재미있는 그림이 있고, 그 다음 이제 그림을 보면 이것이 이제 강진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하멜의 모습인데, 참 이게 이제 조선인의 후예지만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조금 뭐 당시에 또 어쩔 수 없어. 결국 뭐 어떻게 그냥 밥 줄 수는 없고, 하다못해 뭐 개도 수레를 끄는데 개는 집이라도 지키지 뭐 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노역을 시켰던 그런 모습이 됩니다. 당시에 하멜이 우리나라에 와서 충격받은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충격받은 게 하나가 교육열이었어요. 이렇게 교육열이 뛰어난 나라는 처음 봤다. 양반이나 부유층에서는 자식들에게 좋은 교육을 시키려고 노력한다. 그들은 가정교사를 두어, 그때도 과외가 있었네요. 자녀들에게 읽기와 쓰기를 가르치게 한다. 이 나라에서는 읽기 쓰기 두 가지 교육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 교육은 점잖게 시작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무슨 교육일까요? 입시교육입니다. 전인교육이 아니고 과거 시험에서 뭘 보죠? 읽기 시험, 쓰기 시험을 주로 봐요. 그러니까 뭐냐면 과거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논술 시험이거든요. 오지선다가 아니고 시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문을 쓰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시제가 나오면 시나 산문을 써서 자신의 뜻을 제출하는 일종의 창의 논술이 과거입니다. 그거를 위해서는 경전을 읽어야 되고 그것을 암송을 하고 그 지식을 바탕으로 해서 자신의 어떤 의식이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읽기 쓰기를 되게 중요시했다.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노비의 부모들은 자식들을 거의 돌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자식들이 커서 일할 수 있게 되면 주인이 즉시 데려가기 때문이에요. 정들까 봐. 내가 이 아이에게 사랑을 주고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정을 베풀면 정들잖아요. 어차피 빼앗길 자식에게 왜 정을 주겠습니까? 노비들의 가슴 아픔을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효종이 북벌을 이뤘느냐?
이루지 못하고 급사를 하는데 왜 죽냐? 여드름으로 죽어요. 아, 이 사람은 얼굴에 여드름이 난 거예요. 그래갖고 여드름 잘라고 침으로 잘라고 신각이라는 어의가 침으로 여드름을 톡 하고 건드렸는데 혈관을 잘못 건드려갖고 피가 안 멈춰서 과다출혈로 죽어버렸어요. 전 세계에서 여드름 짜다 죽은 유일한 왕이 여기는 효종입니다. 어머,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자, 여기는 인조반정 다시 돌아가서 누가 했더라? 서인과 남인이 함께 인조반정을 했어요. 자, 이 당시에 북벌운동 집권여당 남인이 추진하고, 서인이 추진하고 남인은 응원을 했습니다. 근데 효종이 죽었으면 그의 정신을 이어서 서인들이 북벌운동을 이어가야 되는데 효종 사후에 북벌운동은 흐지부지 됩니다. 아, 이 사람들은 자기 등 따시고 배부른데 뭐하러 전쟁해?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효종은 죽었고 북벌은 흐지부지 되고 결국 북벌은 효종이 꾸었던 한여름밤의 백일몽 꿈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효종의 아들이 누구냐면 여기는 현종이 되는데요. 여기는 현종 때는 또 다른 국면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따라해보죠. 예송논쟁이라는 것이었어요. 자, 예송논쟁이라는 게 뭐냐면 복제 문제이죠. 옷 입는 걸 가지고 정권이 뒤바뀐 사건인데 여기 있는 효종이 몇째 아들이었죠? 기억하십니까? 위에 소현세자 있었던 거? 둘째 아들이죠. 차남이에요. 장남 아니에요. 그럼 조선시대 유교국가에선 차남은 제대로 인정 못 받죠. 아니, 조선 후기잖아요. 흥부놀부 보세요. 아버지가 재산 누구한테 줘? 놀부한테 주지. 흥부는 한 푼도 안 주잖아요. 원래 차남은 인정을 못 받아요. 이게 문제가 된 거예요. 자, 여기는 이제 효종이 죽었어요. 효종이 죽고 이제 여기는 현종이 이제 왕이 됐는데 당시에 집권 세력 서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여기 있는 효종은 첫째 아들이 아니고 둘째 아들 아니냐. 근데 여기는 효종의 아버지 인조의 부인인데 이제 조대비라고 어렸을 때 시집 온 여자가 살아있었어요. 어렸을 때 시집 왔으니까 아직 안 죽었겠죠. 아들, 친아들은 아니지만 아들뻘이 죽었지만 이 여자는 살아있는 거예요. 그럼 이 할머니도 왕이 죽었으니까 상복을 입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는 서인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둘째 아들이 죽은 거니까, 첫째가 아니고 둘째 아들이 죽은 거니까 상복을 조금만 입으면 된다. 왜? 그게 사대부의 법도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왕을 곧 사대부 수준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선비 수준으로. 근데 이 당시에 이제 남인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무슨 소리하고 앉아있어. 아, 현직 왕이 죽었는데 왕과 일반 사대부는 다르다. 왕권을 높여야 된다. 오래 입혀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현종이면 서인이 밉겠어요? 남인이 이쁘겠어요?
아, 남인이 이쁘죠. 왕권 강화인데, 그죠? 그러나 서인의 힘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넘어갔어요. 그래서 요 할머니는 상복을 1년밖에 안 입었어요. 이걸 1차 예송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얼마 지나가지고 여기는 효종의 비가 죽었어요. 그럼 여기는 현종의 어머니가 죽었죠. 견지광의 어머니가 죽었으니까 전체 다 상복 입어야 되는데 아직도 할머니는 살아계셔. 이 할머니 안 죽어요. 그럼 지금 며느리가 죽었는데 둘째 며느리 죽은 거잖아요. 사대부의 법도에 따르면 둘째 며느리 상복 오래 입을 필요 없어. 9달만 입게 해. 이게 서인 주장. 남인은 아니야. 왕의 어머니는 특별해. 저 상복 한 1년 입어야 돼. 요 3개월 차이로 현종이 열받아가지고 여인을 서인을 내쫓아버리고 여기는 남인을 집권 여당으로 만들어버린 옷 입는 거 3개월 차이에 집권 여당 야당이 바뀐 사건. 요것이 바로 예송 논쟁이 됩니다. 근데 이거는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광해도 그 당시 사람들의 시각에서 봐요. 그 당시 사람들의 시각에서 보면 광해는 나쁜 놈이죠. 그죠? 근데 이 예송 논쟁도 그 당시 사람들 시각에서 봐야 되는 게 옷이 뭐예요? 부끄러운 부분을 가리는 혹은 나의 몸을 지켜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이게 나를 표현하는 것이고 나를 완성시키는 것이고 내 정신을 만드는 게 옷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여자분들 바지 입었을 때랑 치마 입었을 때랑 몸가짐이 어떻죠? 달라집니다. 우리 성인 남자분, 학생들 사복 입었을 때랑 교복 입었을 때랑 느낌 달라요. 우리 성인 남자분들 회사 출근한다고 정장 입었을 때랑 예비군복 입었을 때랑 행동거지가 어떻습니까? 예비군복만 입으면 입에서 침이 나가고 담배꽁초 나가고 나갈 수 있는 건 다 나가거든요. 옷이 사람을 만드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예송 논쟁은 단순히 옷을 몇 개월을 더 입냐 덜 입느냐가 아니라 왕과 사대부를 하나의 선상에서 보느냐 아니면 왕과 사대부를 다른 선상에서 놓고 왕권을 올리느냐, 신권 중심의 정치로 가느냐 왕권 강화의 정치로 가느냐, 이 조선의 고질적인 문제가 예송 논쟁으로 터진 거지 단순히 이것을 옷 입는 문제로 해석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결국 여기는 남인이 집권한 가운데 여기는 현종의 시대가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그럼 현종 아들이 누구냐면 숙종이라는 사람인데, 자, 여기는 숙종이 왕이 됐을 때 집권 여당은 누구다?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남인이다. 요걸 기억하면 그 다음부터 숙종의 얘기가 술술술술 풀리게 됩니다.